사단장으로 이제 보직이 돼서 제가 첫 번째 질문한 게 주임원사가 누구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. 그랬더니 보병부대인데 헌병병과 출신이 주임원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헌병이 보병부대의 주임원사다. 이거는 제가 군생활하면서 처음 듣는 얘기인데 제가 순간적으로 야, 이 사람은 하여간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주임원사이거나 최고 악질의 주임원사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가보니까 최고의 그런 주임원사라서 많은 권한을 하여튼 주고 했습니다. 우선 주임원사 방에 주임원사가 자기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방을 좀 정리를 해줬어요. 뭐 테레비도 새로 주고 냉장고 같은 것도 좀 새로 봐주고 에어컨도 놔주고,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주고, 주임원사가 타고 다니는 차를 보니까 굉장히 낡은 차를 타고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좋은 찝차로 바꿔줬습니다. 어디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여건을 마련을 해줬죠. 그리고 주임원사가 웬만큼 건의하는 내용은 하여튼 백 퍼센트 들어줬습니다. 그리고 제가 주임원사한테 딱 한 가지만 부탁을 했어요. 주임원사, 소위를 보면 경례를 좀 멋있게 좀 하시오. 그거 할 수 있겠어요?